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주식아저씨 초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SK하이닉스 좀 봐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장 초반에 좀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사실 장 초반에 지금 하락세가 엄청나게 심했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좀 시장을 좀 보고 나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지금 약 6%까지 하락이 크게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수가 3800포인트까지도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코스닥 또한 어제 상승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와르르 쏟아져 나오면서 900포인트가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지금 시간이 가면서 어느 정도 시장이 안정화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지금 어제와 비슷하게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래도 4000포인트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코스닥 또한 지금 900포인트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외인들의 매도세는 아직까지도 좀 못 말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개인들이 계속해서 좀 저점 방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이 그런 하락이 왜 나왔는지를 좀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S&P 그리고 필라델피아 지수가 굉장히 크게 하락으로 나왔습니다. 조금 더 큰 차트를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을 좀 주도를 했던 이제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의 하락이 크게 나타났고요. 눈여겨 보여지고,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 또한 굉장히 좀 크게 하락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일단은 미국 증시에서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요, 반도체 지수가 4%가량 크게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 또한 지금 몇 프로 빠졌죠? 4% 가까이, 약 3.96%가량 크게 빠졌고요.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는 7.94%, 약 8%가량 크게 빠졌는데, 자, 저는 아직도 조금 더 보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 게, 자, 물론 일단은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지수 상승세가 굉장히 좀 크게 일어났습니다. 굉장히 좀 가파르게 일어나다 보니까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어제였죠. 어제 조정이 나오면서 이거 내일 이제 오늘 저녁에 미 증시를 봤을 때 조금 더 조정이 더 크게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했는데, 미 증시가 하락이 나오면서 제가 예상했을 때는 한 3% 정도? 3% 정도 조정이, 추가적인 조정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봤는데, 장 초반부터 해가지고 지수 흘러내리더니 거의 6%가량 하락이 나왔었죠. 거의 2배가량 하락이 나왔었고, 저는 제발, 여기서 제발 제발 좀 멈춰달라고. 왜 그랬냐면은 미 증시가 이제 AI 반도체, 그러니까 AI 기술주들 위주로 해가지고 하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내에서 좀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안 좋았던 건 맞아요. 근데 그렇다 해서 너무 과하게 좀 하락이 나오는 것 때문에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까봐 조금 더 이제 좀 하늘한테 기도 메타를 좀 했는데, 자, 일단은 이 전문가스럽지 못한 거긴 하지만 이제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일단 이제 본격적으로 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요, 다시 한 번 더 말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차피 모멘텀은 그대로 있었다는 거예요. 모멘텀은 그대로 있었다는 거. 왜 그러냐면요, 이 AI 관련된 모멘텀인데, 지금 이 증권 시장에서요, 증권 지수가 이제 하락이 나오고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 한들, 지금 현실에서는 오히려 지금 HBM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디램과 낸드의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었다라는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저는 주목을 하고 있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하락이 나왔다 한들 오히려 하락이 나왔을 때 저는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주식정보방에서도 계속해서 하락이 좀 나오면서 너무 패닉에 빠지지 마시고 오히려 반은 분할 매도를 하고 나머지 시도로 해가지고 저점에서 다시 한번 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더 말아 올리니까 이제 되게 다시 한번 수익을 좀 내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좀 하락이 나올 때 너무 흔들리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을 할 때는요 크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SK하이닉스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요, 장 초반에 9%까지 하락이 크게 나왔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9.06%까지 하락이 한 번에 빠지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금방 말아 올리면서 지금 현재 얼마죠? 1.71%가량 하락까지 최대한 많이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다만 조금 이제 불만족스러운 거는 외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좀 많이 출회를 하고 있다는 건데, 오히려 지금 이제 연기금에서 기관에서의 대량의 수급들, 특히나 이 연기금에서의 엄청난 수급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더 말아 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제 AI 병목 현상이 굉장히 좀 크게 일어나면서 AI 인프라 전체적으로 좀 부족한 현상, 특히나 이 전력기기 관련돼 가지고 부족 현상들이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AI 버블론이 미국 증시에 남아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1월 10일 날 TSMC 10월 매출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11월 20일 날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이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turnaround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현 시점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좀 좋은 판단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AI 버블론 관련된 내용들은 사실 저번 달에도 저저번 달에도 있었고요. 지금 계속해서 최근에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항상 엔비디아 실적이나 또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가 상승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좀 사라져요. 근데 이 버블, 이번 AI 버블론 같은 경우는요, 저는 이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와 그리고 MS의 나델라 CEO의 의견들이 좀 충돌이 되고 있거든요. 뭐에 대해서 충돌이 되고 있냐? AI 병목 현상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좀 의견들이 충돌을 하고 있는데, 이 AI 병목론 관련돼 가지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요, 지금 AI 칩가, 그러니까 즉 한마디로 GPU죠. GPU가 부족하고 그리고 이제 장비가 부족해서 이러한 일이다라고 의견을 하고 있고, MS 같은 경우는요, 뭔 소리냐, 전력 인프라가 부족하다라고 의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시 한번 더 AI 버블론이 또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이제 실적 관련돼 가지고 실적이 잘 나오게 되면요, AI 칩의 수요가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있는 걸 보여주면은 당연히 이 버블론은 사라지는 내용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올 겁니다. 언제까지? 11월 10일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구간 때 오히려 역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실 만한 타이밍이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실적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최초로 지금 10조 원을 좀 돌파를 했다라는 뉴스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더욱더 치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생겼다. 차라리 어제 오늘 좀 하락이 나왔을 때가 라스트 기회지 않을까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 GPU 5만 장을 공급받는 거 관련돼 가지고 지금 이걸 왜 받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했거든요. 근데 좀 알아보니까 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돼 가지고 좀 이제 모멘텀도 좀 생기고 있다라는 부분들 같이 한번 더 체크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체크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100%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뭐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죠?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